명품 태양광 발전소는 지붕이나 옥상에 설치하는 루프탑 태양광 발전소로 삼십 킬로와트를 설치하였습니다. 발전량의 손실이 없도록 모듈의 방향과 각도를 정확하게 설계하였습니다. 태양광 발전소의 핵심은 모듈과 인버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명품 태양광 발전소는 품질이 우수한 현대에너지솔루션 고효율 모듈과 가성비가 뛰어난 다스테크 인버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시공 후 에이에스와 사후 관리가 걱정이었다고요? 한농솔라파워에서는 시공 후에도 고객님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자금이 없어 망설이시나요? 한농솔라파워에게 맡기세요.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방법으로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인허가부터 설계, 감리, 시공, 전기 판매, 발전소 운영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편리하게 대행해 드립니다. 태양광 시공 후 모듈에 이상이 없는지 열화상 카메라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립니다. 명품 태양광 발전소는 이천이십 년 한국형 FIT 기준을 적용했을 시 매월 약 육십오만 원가량 매출이 발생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팔구구 일칠육공.